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말씀을 매일같이 공부하고 읽어서 1년에 성경 일독하게 이끌어주는 프로그램 꿀송이보약큐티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6일 온 세상에서 택함받은 백성들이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날입니다. 11월 마지막 주일인데요. 이 주일 오늘은 저는 저희 아프리카 교회에서 세례식이 있습니다. 올 1월 1일 날 개척을 했는데 8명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항상 주님의 교회는 성찬식과 세례식, 주님이 명령하신 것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계속 시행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은 디모데전서입니다. 1장에서 6장까지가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최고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바른 교훈을 가르치라. 바른 교훈, 이거 참 중요합니다. 바른 교훈. 혹시 펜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성경 공부 노트에 바른 교훈, 참 이게 그때나 지금이나 초대교회나 말세교회나 교회는 항상 성경의 진리의 바른 교훈에 다 반드시 서 있어야 됩니다. 예, 진리가 흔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확실한 신앙 철학을, 기둥을 딱 세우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대중 사이에서 성행하던 그릇된 잘못된 교훈이 복음의 본질을 미혹하지 않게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이렇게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읽어가다 보면 대부분의 많은 분량이 바른 교훈을 전하고 잘못된 이단들을 조심해라, 그런 말씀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래서 저도 여러분이 귀에 그냥 참 못이 박히도록 계속 반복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심각한 이단의 문제가 이 시대의 교회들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으니까 스스로 말씀을 매일같이 보면서 정신을 차리고 분별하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 자기가 말씀을 안 보고 말씀 공부를 안 하는데 어떻게 자기가 스스로 분별을 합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독과 집사의 직분에 봉사할 사람들의 자격 요건을 설명합니다. 진짜 이런 교회 지도자, 교회 직분자의 자격을 우리가 디모데전서에서 읽으면 참 이 말씀의 기준에 어긋난 직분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참 안타깝습니다. 예. 성경의 독자들은 디모데전서를 읽으면서 교회에서 바른 교훈을 가르치는 것, 그리고 교회의 직분자들이 얼마나 가정에서도 충실하고, 그러니까 어떤 바른 보수적인 교단에서는요, 자기 가족 가운데 자녀들이 무슨 비행을 저지르고 그러면 일정한 책벌을 내립니다. 교회에서. 그래서 교회 장로님 자녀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다, 비성경적인. 그러면 일정한 기간 징계를 내리는 거죠. 그건 뭐 우리도 다 피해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자녀들 잘 챙기라. 제가 여기 선교지에서 12명의 참 에이즈로 부모 잃어버린 그 불쌍한 아이들을 피덩이 때부터 이렇게 하나님이 키우라고 해서 기쁨으로 돌아보고 있는데, 이제 뭐 이 20 몇 년이 이 아이들 키운 지 넘어보니까 다 20대가 넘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부모들이 그렇게 자녀들에게 중요한 것이, 애들이 선천적으로 약하고 선천적으로 머리가 안 좋고 선천적으로 공부를 잘 못해요. 대체적으로. 그중에 그런 대로 괜찮은 아이들도 좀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그렇다. 여러분, 부모가 에이즈에 걸려서 돌아가셔버리고 고아가 됐다 하면 그 부모들이 그게 건강한 삶을 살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 자녀들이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교회에 보내고 집에서도 말씀을 가르치고 예수 믿는 학교에 보내고 최선을 다해서 학교에서 집에서 교회에서 신앙교육을 시켜오지만은 타락한 그 인간성이 정말 자녀 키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자녀를 키워본 부모들은 다 제 맘 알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이제 직장도 제대로 못 찾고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뭐 직장에 가도 적응도 못하고 그 직장 보스들이 아이고 형편없다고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내쫓아버리고 너무 좀 무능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한국의 예수전도단 같은 데 가서 은혜라도 받으라고 거기에 많은 비용을 들여서 보내서 뭐 해외까지 갔다 오고 막 아웃리치까지 갔다 오고 우리 한 아이를 그랬는데 이번에 졸업 못 한다고 또 아주 그냥 참 가슴 아픈 통보가 왔어요. 거기 스태프들이. 왜 못합니까? 그랬더니 문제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아, 또 뭐 도둑질 했나? 또 뭐 그거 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일렀는데 도둑질을 한 게 아니라 몇 명 되지도 않는 그 훈련생들끼리 둘이 눈이 맞아가지고 못된 짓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규칙에 의해서 졸업도 안 시켜주고 내쫓는다는 거죠. 아, 정말 여러분 자식 많이 키우다 보면, 예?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15명의 자녀들 한번 키워보세요. 12명의 이 아프리카 자녀들, 3명의 우리 한국 자녀들. 아, 참 저도 부끄럽고, 아이고, 참 자식들 키운다는 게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자식이 내 맘대로 안 돼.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참 디모데전서의 그 교회 직분자의 그런 자격 요건을 볼 때 그런 면에서 저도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내 자식들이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그러지 마라, 더 잘 은혜 받고 좀 영적으로 든든하게 세우려고 그런데 보내는데 가서 또 그게 어디 버릇을 어디 못 주고, 어? 아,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지내던 주 64년과 65년 사이에 쓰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서신을 쓰기 전에 바울은 로마에서 2년간의 감금 생활에서 석방되어 여러 지역을 널리 다니면서 자신이 전에 교회에 지부를 설립했던 지역들을 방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제2차 선교 여행 동안에 자신과 함께 봉사했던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그 선교 여행 이후에도 디모데는 계속해서 충실한 선교사이자 교회 지도자로 봉사했고, 그는 바울이 가장 신뢰하는 동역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말할 때 디모데전서 1장 2절에 뭐라 그러냐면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 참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저도 여기서 한 30여 년 아프리카에서 선교사를 하다 보니까 진짜 아들 같은 우리 아프리카 현지인 목회자들 또 장로님들, 성도들 있어요. 수없이 예를 미기고 수없이 배신하고 수없이 뒤통수 치지만 그래도 다 그러지는 않아요. 그 가운데는 그래도 좀 신실한 분도 어찌다가 가뭄에 콩나댔기 있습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 헬라인으로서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엄마가 경건한 유대인이었는데 이름이 유니게다 그래요. 디모데의 어머니 성함이 유니게입니다. 그리고 그 애할머니 로이스, 그가 그 애할머니하고 어머니가 이 디모데를 어려서부터 신앙으로 잘 말씀을 가르치고 참 믿음의 사람으로 경건하게 키운 것 같았어요. 그래서 디모데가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완전히 주님의 종의 그 시대에 정말 바울이 참 내 아들이라고 불릴 만큼 귀한 교회의 목회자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 세 권의 책을 바울의 서신들 중에서 무슨 서신이라고 부르죠? 예, 또 공부를 늘 하시는 분들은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은 금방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근데 아무 성경 공부를 안 하고 교회를 생각 없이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은 물어보면 엄마 아무것도 모른다. 예. 그러니까 사람은 죽을 때까지 계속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훨씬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멋있어요. 늙었다고 어머 나 늙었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냥 갈렙처럼 80이 돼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그런 청춘의 마음을 죽을 때까지 놓치면 안 돼요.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학교 다니고 연구하고 그래야 돼요. 그래야 정신적으로 젊단게. 예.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목회서신이다 그래요. 목회서신. 예. 이게 목회자들을 위해서 또 어떻게 목회할 것인가를 교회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권고가 담겨 있기 때문에 목회서신이다. 예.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를 뭔 서신이다 그런다고요? 옥중서신, 예, 옥에서 사도 바울이 썼다고. 뭐 기본적인 상식은 우리가 늘 알아가면서 성경을 봐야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감독이나 집사로 봉사할 적절한 후보자를 찾는데 도움이 될 직분자의 지침을 디모데전서 3장에 제시합니다. 그가 제시한 지침에는 성도들의 가족 및 영적 필요 사항을 돌보는 교회 지도자들의 자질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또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긴 했으나 잘못된 개념이었던 금욕주의, 그 시대에는 그런 게 또 있었어요. 금욕주의, 엄격한 금욕을 통해서 더 큰 영성을 얻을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나 결혼 안 할래, 애기 안 낳을래. 엄마, 지금 한국이 예수 믿는 사람이 1000만 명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신 차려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자녀들이 그냥 사정없이 낳아버려야 돼요. 저도 참 손자, 손녀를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만은 어찌 이렇게 소식이 늦는지 모르겠어요. 새 자녀들. 그냥 병원에 가서 안 되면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병원에서 우측에 딱 해갖고 뭐 쌍둥이를 낳은다 할지 막 네 쌍둥이를 낳은다 할지 그렇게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으면 안 돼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는 것이 주님의 창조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 붙잡아야 돼요. 그 당시에 디모데전서 4장의 1절부터 보면 일부 교인들이 배도해가지고 결혼을 금해야 한다는 엉뚱한 말도 안 되는 이단적인 교리를 널리 터뜨릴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믿음과 그 밖에 이단적인 잘못된 영향력에 대처하고자 디모데에게 바른 교훈을 가르치라고 지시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디모데전서를 읽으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교회의 직분자로서 어떤 것을 돌아보고 조심해야 되는지 더욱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 어떤 시간보다 아무리 바쁘고 현대인들이 아버지 정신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공부하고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아버지 우리의 꿀송이 식구들의 500여 명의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자녀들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병들고 힘들어 있는 주의 백성들 긍휼히 여기셔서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에 자기 인생을 맡기며 주의 뜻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